이야, 아주 칼다방에, 꿈이 칼다방에 왔습니다. 오늘은 온몸으로 외우는 기억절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한번 해보니까 너무 재밌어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함께 나누고 싶어서 왔습니다. 제1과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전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시편 84편 1절의 말씀입니다. 자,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내 할 때는 자기 자신을 가리키겠죠. 영혼이 겹치면서 더 깊은 자신의 영혼을 생각합니다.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하늘 나라를 생각하면서 두 팔을 벌려서 궁전을 생각해 봅니다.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간절히 사모하면서 너무너무 사모하다가 넘쳐서 쇠약했습니다. 바짝 마른 모습을 생각하면서 쇠약하며 내 마음, 마음은 하트죠. 내 마음과 육체, 움직이는 육체를 생각합니다. 살아있는 것은 벌떡벌떡 뛰니까 살아계시는 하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시편 84편 1절. 온몸으로 외우면 기억하기 아주 좋습니다. 제2과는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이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고린도전서 10장 13절 1절입니다. 그들에게, 지나간 세대니까 뒤를 가리키면서 그들에게 일어난, 왜 이렇게 할까요? 1입니다. 1. 일은 일이 숫자로 기억을 한 것입니다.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이 눈을 크게 뜨면서 본보기가 되고, 쉽죠? 본보기, 우리가 바라봐야 될 본보기가 된다는 것입니다. 눈으로 보니까 본보기가 되고 또한 박수를 치면서 그들이 이런 일이 반복되니까 강화하기 위해서 또한 말세는 세가 들어가니까 손가락 세 개를 하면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는 것은 자는 머리를 치면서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너무 세게 때리지 마십시오. 머리가 아프니까요. 고린도전서 10장 11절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제3과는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느니라. 야고보서 3장 16절입니다. 이 시기, 남을 시기하면 머리에 뿔이 나지요. 시기와 다툼, 이 주먹이 싸우는 것입니다. 다툼이 있는 곳, 장소를 생각하면서 있는 곳에는 혼란, 한쪽 팔은 이쪽으로 가고 궁둥이는 따로 가니까 혼란이겠죠? 이렇게 혼란. <laughs> 혼란과 아까 두 개였는데 뿌리 이제 시기와 다툼이 있으니까 이 손가락이 10개가 된 것입니다. 모든 악한 일이 있느니라. 야고보서 3장 16절. 복음 3장 16절에는 복음이지만 야고보서 3장 16절에는 악음입니다. 모든 악한 일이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온몸으로 한번 외우시면 재미도 있고 기억절을 오래 기억하기에 참 좋습니다. 1과 2과 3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신나고 멋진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